백범의 북행이 발표되자 온 나라가 흥분에 휩싸였겠다.
문,
한껏 성과를 기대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편으로 반대하는 사람이 있는데 반대의 이유가 또 정반대라.
아이, 얼씨구,
김구는 북조선에 투항하려는가, 북행을 중단하라, 이런 억측이 있는가 하면 선생님 가시면 못 돌아오십니다.
아이,
가지 마십시오. 이런 충정 어린 의견도 있겠다.
그렇지.
4월 19일 아침 일찍부터 출발을 서두를제 거실에는 북행을 만류한다고 부녀자들이 와서 죽치고 앉아있고 밖에는 청년 학생들이 몰려와 구호들을 외치며 막고 서 있는데 백범이 아들 신과 수행비서 선우진만 데리고 승용차에 막 올라타고 출발하려 하자 한때 청년들이 우르르르 뛰어나와 차 앞에 들어눕더니 선생님, 정 가시려면 우리 위로 차를 몰아가십시오.
그렇지. 아이,
빵빵 클락션을 눌러도 다들 꿈쩍 않고 비켜날 생각들을 않으니 백범이 급기야 화를 내어 차에서 내려 곧장 베란다로 올라가 군중들을 꾸짖는다.
아이, 얼씨구, 아마,
대체 이게 뭔 짓들이요?
얼씨구,
70노인이 이제 마지막으로 통일 독립운동에 나서는데 어째 이 길을 막는 게요?
아마, 그렇지,
나를 염려해 주는 거는 고맙지만 내가 살면 얼마를 산다고 일시인의 안위를 생각하겠소.
아마, 제, 다,
북쪽의 의도야 어찌 되었든 동족끼리 마주 앉아 조국의 운명을 결정해야 할 터.
다, 자,
어려운 길이지만 가지 않을 수 없는 길이니 마지막 가는 길을 더는 막지 마시오.
아마, 아이.